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뭐 살아가면서 뭐 의도했던 의도치 않았던 누군가에게 훈수를 해준 적 또는 누군가에게서부터 훈수를 받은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요, 훈수와 관련된 뭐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훈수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면요. 요게가 한자어로 쓰면은 즉 가르칠 훈자의 손숫자죠. 이 손의 쓰임을, 손을 어떻게 두어라 라는 걸 가르친다는 뜻인데, 이게 바로 이 장기나 바둑에서 유래한 말이죠. 그리고 뭐 우리말의 이 훈수뿐만 아니라 뭐 눈치라는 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영어나 다른 언어로 정확히 번역이 안 되기 때문에 훈수를 그대로 훈수로 하든가, 아니면 뭐 굳이 비슷한 어감을 찾아보면 옆에서 help하는 거겠죠. advise 하는 거겠죠. 또 그리고 kibitz 라는 단어가 뭐 있고요. 그 다음 우리 뭐 이래라 저래라 나쁜 의미로 훈수를 받아들이면 우리 자, 자동차의 뒷의자에 앉아서 운전을 하는 사람이에요. Backseat driver이면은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는 사람이죠. 자, 근데 우리 자, 어찌됐든 장기와 바둑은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전략을 짜고 뭐 실제로는 전쟁 시뮬레이션이나 다름없죠. 전쟁에 관한 걸 이 게임으로 형상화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내가 승리에 매몰되어 있어서 내가 아, 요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 해서 그 수만 보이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다른 수를 놓치고 이 승리의 요인을 쉽게 간과해버리고 승리를 놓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럴 경우 누군가가 훈수를 들어준다면은 이게 그래도 그나마 금상첨화일 텐데, 자, 그러면 요렇게 승리에 매몰되어서 이 다른 부분을 보지를 못하고 한 곳에 매몰되어서 그 부분만 바라보는 거, 그걸 뭐라고 합니까? 그걸 바로 tunnel vision syndrome 이러죠. 이게 바로 터널 시야 증후군, tunnel vision 증후군이라고 하죠. 터널 안에 들어가면은 어차피 옆을 봐봐야 아무 의미 없지 않습니까? 딱 앞만 보고 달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특정한 부분에 매몰되어서 그 부분만을 바라보는 이런 현상을 바로 tunnel vision 증후군, 터널 시야 증후군이라고 한다는 거. 자, 그러면 이 자동차와 관련해서 이게 의도치 않게 훈수를 얻어서 성공한 케이스를 한번 보면요. 자, 독일인 홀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홀치라는 사람이 자, 자기 이름을 따서 홀치사라는 자동차 회사를 만듭니다. 자, 근데 만들고 뭐 이래저래 사업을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 회사에서 쫓겨나죠.
자, 그래서 절치부심해서 다시 회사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 원래 자기 이름을 딴 이 회사에서 네 이름 다시는 쓰지 마 라고 소송에 당한답니다. 소송을. 그래서 이 홀치라는 분이 친구와 함께 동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친구의 집에서 회사 이름을 어떻게 할 건지를 고민을 하고 있죠. 그런데 딱히 괜찮은 이름이 떠오르지를 않아서, 자, 이 친구의 아들이, 자, 1940, 50년대 이때는 아직까지 독일 같은 경우는 중학생들도 라틴어를 배웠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의 아들이 아버지하고 아버지 친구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뭘 고민하세요? 물으니까, 자, 여차여차해서 회사를 다시 만들려고 하는데 이름에 대해서 고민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 이 아들이 어떻게 이 홀치라는 사람의 이름 거기에 착안해서 인 독일어고요. 그거의 라틴어식 표기 뭡니까? 호치라는 말이 듣다라는 뜻이니까 라틴어 표기로 바로 그 유명한 아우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요즘 이 아우디가 뭐 당연히 승승장구했고 이 호치사라는 것은 뭐 흔적도 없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우리 보다시피 이 아우디라는 말도 우리 뭐 자동차 이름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영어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원래는 로마에서 쓰던, 고대 로마에서 쓰던 말이 라틴어인데 그 영어의 뿌리가 되는 거죠. 그 알게 모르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 라틴어를 꽤 쓰고 있습니다. 자, 아우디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유명한 차 중에 볼보 있죠? 자, 아우디는 라틴어가 이 동사의 유형이 130여 가지나 된답니다. 뭐 1인칭, 현재, 단수형, 복수형, 과거형, 뭐 단수, 복수 여러 가지를 다 따진답니다. 그러면 이건 1인칭 단수 현재형으로서 나는 듣는다 라가 되는 거고요. 이 볼보는 바로 나는 달린다, 나는 옮긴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그 라틴어 중에서 우리 원래는 자, lego goda, 이게 바로 덴마크어인데요. 덴마크어로는 잘 논다 할 때 그 play well을 의미하거든요. 요게가. 자, 그러면은 우리 이게 뭔 말일까요? 요게 다 줄여서 뭐가 됩니까? 레고가 되죠. 그 유명한, 자, 이 덴마크 목수가 나무를 깎아서 만든 조립 형태의 최초의 그 레고 블록, 그걸 만들었던 거죠. 자, 그러면 이 레고가 또 뭐냐? 라틴어로 뭔가를 모은다, 조립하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우리 또 우리 즉흥적으로 뭔 말을 할 때 뭐를 친다고 합니까? 애드립을 친다고 하죠. 그 애드립은 ad libitum이라는 즉흥적으로 하는 말, 이 라틴어의 줄임말이라는 거. 자, 그 다음 우리 뭔가를 볼 때 비디오를 본다 하죠. 그 비디오는 비디오는 이게가 뭡니까? 나는 뭔가를 본다, 이런 뜻이 되죠. 자, 요렇듯이 이 이름 속에, 자동차의 이름 속에 이 사람의 이름에서 유래해가지고 이 라틴어와 버무려져서 이렇게 우리에게 일상 생활 속에서도 이 라틴어의 이 나름 친근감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용어들이 꽤 있죠. 그리고 뭐 참고로 이 자동차 이름에서 유래해가지고, 사람 이름에서 유래한 이 자동차 이름에는 대표적으로 우리 트랜스포머라는 영화 보면은 그 쉐보레 아닙니까? 그 쉐보레도 그 창업자 이름인데 그분은 불행하게도 회사에서 쫓겨나가지고 다시 재기는 뭐하고 본인이 만든 쉐보레 자동차의 조립 라인에서 조립공으로 일을 하다가 비참하게 좀 말년이 쓸쓸하게 그렇게 끝났답니다. 뭐 그것도 유명한 게 뭐 롤스로이스 이런 거 다 창업주 이름 아닙니까? 메르세데스 벤츠, 이거는 뭐 벤츠는 원래 창업주 이름이 맞고요. 메르세데스는 판매자의 딸 이름, 그래서 이름을 엮어서 메르세데스 벤츠가 된 거죠. 자, 뭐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 우주와 관련해서는 자, 1917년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 이론에 근거하여 우주는 더 팽창도 수축도 하지 않는다라는 정적 우주론을 제기하죠. 하지만 1929년도 에드윈 허블에 의해서 이 별을 관찰해 보니 이 별의 적색 편이 현상을 관찰을 하고요. 그 별의 적색 편이가 뭐냐? 즉 별이 우리를 기준으로 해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속도가 빨라지며 그 색깔을 관찰해 보면 온도가 더 떨어지는 것처럼 관찰이 되니까 빨갛게 나타나는 거죠. 이런 적색 편이 현상을 이용해서 별이 멀어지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있을수록 더 빨리 멀어진다라는 걸 과학적으로 관찰해내게 되죠. 그래서 이 정적 우주론은 파기가 되고 더 이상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러던 찰나에 어떻게 됩니까? 1948년 러시아 출신의 미국 물리학자 조지 가모프가 태초의 우주는 초고온, 초고밀도의 하나의 불덩어리에서 시작해서 거기서 대폭발이 일어나죠. 대폭발이 일어남과 동시에 우리가 흔히 아는 모든 입자의 기본 질량을 부여하는 뭐 힉스 입자가 만들어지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17개 기본 입자들이 만들어지고 해서 지금과 같은 팽창 우주론, 즉 표준 우주론으로 받아들여지는 이 빅뱅 이론에 대해서 1948년 논문으로 내죠. 그러니 어떻게? 자, 그때 1948년 또 누구? 이 프레드 호일이라는 분이 영국의 BBC 방송에 출연을 해서 당신의 말에 의하면 우주가 태초에 한 점에서 시작되어서 크게 터졌다 해서 그러면 빅뱅, 즉 그때는 뭐 그냥 비꼬는 말로 큰 꽝 이론이겠네 라고 비웃었는데, 이 비웃음과 조소가 본의 아니게 어떻게 훈수의 입장에서 그대로 받아들여서 어떻게 이 빅뱅 이론이라는 이름이 부여가 됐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프레드 호일은 정상우주론을 제기했던 사람인데요. 자, 우주의 밀도와 온도는 자, 변함없이 적절하기 때문에 이런 빅뱅 이론과 같은 현상은 없을 것이다 했고, 그때 당시에는 이 정상우주론이 더 각광을 받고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이 빅뱅 이론은 조소나 조롱의 대상이 되었던 거죠. 자, 그 다음. 그래서 자, 이 사자는 또 왜 이 훈수하고 관련이 있을까요? 자, 우리 사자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죠. 자, 사자가 왜 밀림의 왕, 밀림의 뭐 백수의 제왕일까요? 자, 그냥 싸움을 잘해서, 물론 뭐 이 사자의 이 무는 이 아구 힘이 그 700kg 정도를 물고 당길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동물들은 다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또 뭐 사자에서 나오는 거 우리 뭐라 합니까? Lion's share, 사자의 몫, 가장 큰 몫을 얘기하기도 하죠. 자, 그런데 이 사자가 무리를 지어 생활하죠. 그 무리를 이끄는 이 왕, 이게 사냥을 해서 자기들 무리만 먹여 살리는 게 아니라 좀 더 뒤처지는 또 다른 무리에게도 그 힘을 보태기도 한답니다. 그들의 법칙 중에 훈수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러면 서로 공유를 하고요. 나눔의 미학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자는 그 무리뿐만 아니라 다른 무리에서도 존중을 받고요. 그 우리가 그냥 미개한 뭐 동물 이 정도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들 나름의 이런 법칙이 있다라는 거. 자, 요거와 관련해서 우리가 뭐 훈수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훈수 이러면은 뭐 사람마다 케이스 케이스 따라서 뭐 나쁜 이미지로 또는 뭐 좋은 이미지로 받아들여질 텐데, 뭐 이렇게 뭐 간략하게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걸 한번 참조해 주십시오.